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칼을 뜯어보겠습니다.
엄청 하나, 둘, 셋.
우와!
대박. 와, 간지.
간지 그 자체.
이야. 아, 이거 붕대 같은 거네.
자. 오! 이거 근데 핵간지인데 핵간지?
여기 또 뭐 적혀있다.
야씨, 악기물살 아니야?
몰라?
와,
어, 뭐야. 무거워, 이거?
아니?
야, 이거 덜렁거리나 확인해봐.
오, 이거 완전 가벼운데?
그래? 응. 오, 이거 별로 안 무거운데?
그래, 엄청 가벼워.
여기.
이거 봐.
응.
그래? 여기에는 붕대처럼 표현이 돼 있고요. 이는 코등이라고 불리는 불꽃 모양이 있습니다. 여기는 아마도 악기물살이라 써있는 것 같고요. 칼집은 이렇게 생겼고요. 놀러 가야겠다. 그만 안녕.
안녕.